너무 사랑하는 것들을 떠나보내야 할 때가 있다. 그게 물건이든 사람이든 상황이든. 떠나보내는 건 미움이 아니라 용기다. 그건 내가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더 이상 그 사랑 속에서 견디기 힘들기 때문이다. 어떤 물건은 그 시절의 나를 붙잡고 있고, 어떤 관계는 지친 내 마음을 계속 흔들고, 어떤 상황은 내가 더는 자라지 못하게 만든다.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놓아야 한다. 놓아야 나를 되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. 떠나보낸다는 건 버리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 멈추겠다는 조용한 선언이다. 그리고 이상하게도 떠나보내고 나면 그 빈자리가 언젠가 새로운 것들로 채워진다. 지금은 아프고, 지금은 허전하고, 지금은 손이 떨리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이미 인생에서 여러 번 배운 적이 있다. 그러니 너무 사랑하는 것들을 떠나보내야 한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성장이다. 그리고 어쩌면 그 선택이 새로운 나를 살게 해줄지도 모른다.